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특히나 플스2 시절 정말 핫했던 게임, 바로 캡콤 제작진의 귀무자 1, 2 리마스터입니다. 사실 이건 리뷰할 생각이 없었는데 얼마 전에 귀무자 1을 한글화를 해줬죠. 원래 귀무자 1은 출시 당시에는 리마스터 버전 한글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패키지를 제가 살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옛날에 재밌게 했었으니까 샀다가 봉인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갑자기 캡콤이 이제 2편 리마스터를 출시하면서 1편 또 얼마 전에 한글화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귀무자 1편과 2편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본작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 귀무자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귀무자 1편은 저 같은 경우는 플스2 런칭 타이틀 느낌이었어요.
런칭 타이틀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형이 플스2 사면서 샀던 게임이 귀무자라는 거잖아요.
처음으로 샀던 게 귀무자 1이야. 그리고 이때 플스2 초창기 때 그래픽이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했던 플스1과 비교를 하면 하늘과 땅 차이였어요.
아유, 그랬죠. 근데 그때 이제 귀무자가 나왔죠.
귀무자 1이 저한테 좀 임팩트가 컸던 게 그 몇 년 전에 제가 했었던 게 바이오하자드 1, 2, 3였어요. 그게 90년대 후반에 나왔었잖아.
바이오하자드 3가 제 기억에는 이제 99년도에 나왔어요, 그게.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귀무자 1편이 2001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2년 사이에 나온 거죠.
근데 그 2년 사이에 그래픽이 정말 좋아졌어요. 컷신부터. 그리고 이제 또 놀랬던 게 뭐냐면 이게 전국시대 배경이거든요. 호러 기반의 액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해왔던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아니면 디노 크라이시스 그거랑은 결이 다르니까 그저 재밌더라고.
저는 이거를 안 샀어요. 이거는 한글이 아니었어.
아, 한글이 아니었지.
금성무가 이제 페이스 모델이잖아요. 그래서 해보고 싶다 생각을 했는데 어땠나요?
그때 당시에 좀 놀랬던 게 그 일섬이라고 있어.
<laughs>
일섬 카운터 치는 거지.
그랬죠.
또 그때 사무라이가 또 유행을 했잖아. 나는 또 그때 당시에 켄신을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 그러니까 더 재밌지. 와, 일섬을 날리네? 카운터로?
일섬이 저거잖아요. 공격 들어올 때 타이밍 맞춰서 공격을 하면은 이제 일격 필살.
엄청 혁신적이었지 그때 당시에는.
네.
볼 수 없었던 액션이었어.
진짜 캡콤이 그때는 액션의 명가기 때문에 뭐 지금도 그렇지만 이름값은 제대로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속성에 따라서 무기도 이제 좀 달라지고 되게 다양했어요. 그때 당시에는 약간 생각할 수 없었던 무기들이 좀 추가를 해줘가지고 이거를 한 4, 5회차까지 했었어 그때 당시에.
그래도 이 20시간이 안 됐을 것 같은데.
그때 나는 한 20시간 정도 했다고 생각했거든?
<laughs> 네.
근데 이번에 찾아보니까 분량이 5시간 정도밖에 안 되더라.
생각해보면 이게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99년도에 바이오하자드 3가 나왔잖아요. 그거 플레이 타임 생각해봐요.
그것도 짧았지.
참고로 이게 원래는 플스 1으로 나오려고 했던 타이틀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플스 1 그 볼륨에 맞춰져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하자드 생각해보세요. 그 당시 진짜 저 열심히 할 때는 한 2시간 만에 깼던 것 같아요. 1, 2, 3 다. 뭐 그게 뭐 보편적이었던 거고.
그리고 캡콤이 그때 퍼즐 같은 걸 되게 많이 추가했어. 막 요즘 퍼즐 있고 길찾기 있고 막 힘들다고 하잖아? 그때는 그냥 퍼즐이 그냥 기본 베이스였어. 그리고 다음 2편은 1년 만에 나왔거든요. 2001년에 이제 1편이 나오고 2002년에 2편이 나왔습니다. 근데 시리즈 최초 한글화 작품이에요. 근데 나는 이걸 한글로 안 했어. 애초에 1판으로 했어.
굳이 왜?
아니야. 그때 당시에 한글로 뭔가 패키지가 나오지? 순정이 아닌 것 같았어. 그래서 저는 한글화를 안 하고 1판으로 했습니다.
완전 일봉이었네, 일봉.
1판이 아니야. 그리고 애초에 1판이 먼저 나왔어, 훨씬.
알아요.
그러니까 애초에 나는 2편이 한글로 나왔던 걸 최근에 알았어.
<laughs>
아무튼 2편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멀티 엔딩이 있습니다.
RPG 요소가 강화되었죠, 이게.
이게 RPG 요소가 강화되고 그때 당시에 또 신박했지. 호감도 시스템이 있었어. 캐릭터 호감도.
<laughs>
지금은 내가 호감도를 안 좋아하거든. 그 아틀러스 게임 때문에 진이 다 빠져가지고.
네.
근데 그때 당시엔 되게 신박했지.
저는 이거를 아까 전에 1편은 안 샀다 그랬잖아요. 2편은 못 샀어요. 돈이 없어서.
아, 2편은 돈이 없어서.
용돈이 없어서 예전 온게임넷에서 아마 이거 스토리 같은 거를 이제 해줬던 걸로 기억해요. 거기서 알았죠. 아, 이거 캐릭터도 호감도도 하고 아마 거기서도 캐릭터를 죽였어, 동료를. 그래서 되게 신박하다. 여러 가지 이제 분기점이 있다는 게 참 신기했던 게임이었어요, 저한텐.
그리고 2편이 또 컷신 또 더 리얼해졌어. 그때 기준으로. 분량도 늘어났고 멀티 엔딩 때문에.
그때는 이제 다회차 요소가 좀 많아야 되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2편은 이제 의상도 많았지. 추가되는 의상 같은 게.
진짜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그때 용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3편은 했는데 그래서 3편 리마를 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난 3편은 그렇게 재밌어 하지도 않았어.
아, 장르도 멋있었다고요. 책찍 착착착. 어?
야, 애초에 1편, 2편이 전국시대 배경인데 갑자기 왜 프랑스로 넘어가냐고.
아이, 좋았어요.
그게 거부감이 되게 심했어. 내가 그때 고등학생이었거든. 질풍노도에 진짜 뭔가 벽치고 있던 시기여가지고 3편은 나는 별로였지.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1, 2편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리마스터잖아요. 이제 슬슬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핵심 리마스터에 대한 소감을 남겨보겠습니다. 일단 귀무자 1편, 이거는 이미 출시를 했었어요. 2018년도에.
꽤 오래전에 나왔었죠? 그때 살려고 하다가 굳이 한글도 안 돼 있는데 내가 그 리마를 굳이 왜 사? 그래서 안 샀어요, 이건.
난 샀어. 스위치판으로.
스위치판 샀어요?
근데 안 뜯었어.
<laughs>
<laughs> 안 뜯고 얼마 전에 이제 2편 기념으로 이제 1편이 한글 무료 업데이트가 됐잖아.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스위치판을 찾다가 본가에 있는 것 같아서 플스판을 다시 샀어.
그래서 저도 DL을 샀어요. 해보니까 그냥 그 캡콤에서 옛날 게임 리마스터한 해상도랑 프레임 높여주고요. 또 이제 뭐 와이드 스크린 지원, 이거 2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게 16대 9를 지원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그 시절 게임은 4대3 비율이잖아요. 이제 그거를 확대를 시켜서 굳이 위아래를 잘라갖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움직이다 보면 화면이 계속 위아래로 스크롤이 될 겁니다. 좀 반쪽짜리 와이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귀무자 1, 2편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e-rendering된 이미지를 가지고 이제 배경을 썼기 때문에 3D가 아니잖아요.
그치, 3D가 아니지. 2D지?
그래서 이제 배경만, 물론 그 원모 소스가 있었다면은 2025년이에요. 2001년에 만들었던 게임의 소스가 아직도 남아있을까? 그런 점에서 보면은 뭐 이 정도만 해줘도, 대신 이제 아날로그 스틱을 지원을 하죠.
그건 편하더라.
예전에는 좀 몰랐는데 안 해봤으니까. 근데 14km밖에 해. <laughs> 그리고 뭐 이지 모드를 선택할 수 있다는데 뭐 저희는 상관없는 이야기죠.
14kg 했었어. 근데 솔직히 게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니어서 이게 이지 모드로 굳이 할 필요 없어.
네. 아, 근데 제가 해보는데 이거는 뒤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이거는 고전 게임답게 세이브를 안 하면은 난리가 나는 게임이라. <laughs>
맞아. 이게 자동 저장을 지원 안 하지.
그래서 뭐 이지 모드가 뭐 나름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1편 얘기는 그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이제 2편입니다. 2편은 리마스터인데 1편이랑 퀄리티는 거의 똑같아요. 대신 좀 더 추가를 해준 게 있습니다. 일단 뭐 HD 그래픽, 와이드 스크린, 아날로그 스틱, 뭐 이지 모드 추가, 그거는 다 동일해요. 1편이랑. 근데 대신 좀 더 추가해준 게 뭐냐면 자동 저장 지원.
그거는 박수를 받아도 되는 기능입니다. 저는 1편 같은 경우에는 막 하다가 종종 죽더라고요. 한 3, 40분 정도 뒤로 돌아가 있어. 근데 2편은 이제 자동 저장 지원을 하니까, 그러니까 요즘 게이머분들한테는 되게 괜찮은 시스템이지 않나. 매번 세이브하는 것도 그것도 일이에요.
그치? 그리고 2편에서 좀 더 좋은 게 뭐냐면 이제 클리어를 하면 특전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근데 이번 리마스터에서 바로 다 개방이 됩니다. 그게 참 좋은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미니게임 같은 것도 처음부터 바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예전에는 여러 번 플레이하면서 얻어야 됐던 특전들을 지금 네가 다시 하긴 좀 힘들잖아요.
아, 버겁지 솔직히.
아, 시간도 없어요. 어찌 보면은 여러 번 플레이할 그런 꺼리를 좀 없애는 것도 있는데, 저는 형 방송을 좀 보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좀 아쉬워하는 게 있더라고요.
아쉬워하는 거?
예.
검열? 근데 이걸 검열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근데 최근에 이제 트렌드를 봐봐. 드래곤 퀘스트 3도 그걸 검열을 했었어.
굳이 그걸 왜 입혔을까? 아무튼 그래요. 근데 이게 조금 무성의해 보이더라고요. 이거 오유라는 캐릭터의 옷이죠. 굳이 그걸 왜?
불편했나봐. 과도하게 불편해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해할 필요는 없지.
근데 이제 우리가 좀 피해를 받으니까.
<laughs>
물론 이제 PC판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제 모드가 생길 겁니다. 근데 콘솔판은 솔직히 바꿀 수가 없잖아요.
바꿀 수가 없지.
아니 이게 좀 그냥 좀 아시아판만 따로 내주면 안 되나?
그리고 이제 난이도 측면에서 좀 달라진 게 있습니다. 기본 오리지널이랑 비교하면 1섬이 카운터 치기가 더 쉬워졌습니다.
아, 그래요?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팡팡 터져.
나는 형이 다 생각하면서 있으면 때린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제 생각을 하고 하는데 타이밍이 좀 더 느슨해진 느낌?
네.
쉬워졌어.
일성을 너무 잘하는 거야 라이브 때. 그래서 옛날에 하던 가락 나오네. 야, 아직도 손이 기억하는구나 이랬는데 <laughs> 아니었어?
아니야, 2편이 더 잘 나가.
아, 그래요?
1편보다. 내가 잘하는 게 아니야.
아이씨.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 더 쉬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빼먹은 게 하나 있는데 1편과 달리 갤러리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아우, 있더라고요. 1편은 그딴 것도 없었는데.
1편은 아무것도 없어.
설정화, 컨셉 아트 이런 게 좀 있어야 추억팔이 상품으로는 되게 가치가 높아지거든요. 근데 2편은 있더라고.
2편은 100장이 넘어, 일러스트 집이.
아, 그래요?
되게 많아.
야.
물론 나는 한 앞에 초반부만 몇 개 보고 그냥 나갔어. <laughs> 끝으로 본작을 다시 정리해보자면 저처럼 플스2 시절 귀무자를 해보셨다면 저는 다시 해봐도 할만한 타이틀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리메이크가 아닌 리마스터여서 좀 감동은 사람에 따라 덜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옛 추억의 게임을 현세대로 돌릴 수 있다는 거에 의의를 두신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곧 있으면 3편이 분명 나올 테니까 컬렉션 합본으로 한 번에 나중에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꼭 지금 바로 하는 게 아니라면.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한번 다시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만약에 캡콤이 3편까지 출시를 해준다면 왠지 패키지 합본으로 1, 2, 3편 나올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리마스터 게임이든 뭐 옛날 컬렉션 게임이든 많이 사잖아요. 근데 종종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커뮤니티들 가보면 뭐 댓글 중에 뭐 굳이 왜 사냐, 에뮬로 돌리면 되는데 뭐 사람마다 생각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형은 또 어떤 생각을 가지시나요?
난 에뮬을 되게 귀찮아해. 이거 언제 다 다운받고 언제 검색하고 언제 다 하고 있니? 그냥 내가 돈 주고 사서 하는 게 가장 편해.
네.
물론 이제 슈로대 같은 경우는 안 나오니까 내가 에뮬을 한두 번씩 찾아서 돌리는 건데 어지간하면 이렇게 다 나오면 나는 바로 사지.
그렇죠. 추억이 있으면 바로 사는 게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여기 자리에서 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차피 사든 아니면 안 사고 에뮬을 돌리든 뭐 개인의 선택입니다. 근데 굳이 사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 왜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굳이 내가 사고 싶어서 사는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잠깐 잡담으로 빠졌는데 저는 귀무자 추억이 저처럼 있으면 지금 바로 사서 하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신 분명히 나중에 컬렉션이 또 나올 테니까 그때 구매하는 게 베스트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